자, 반갑습니다. 1차시, 2차시 해가지고 재료와 그 다음에 또 손연습에 대한 거 했었죠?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한글 자음을 이제 그려야 되는데, 한글 캘리그라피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어요. 뭐냐면, 한글 자음 14개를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서 습득을 하면 이 못 쓸 글씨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글 자음을 14개를 완파를 하면, 어떻게 보면 이제 캘리그라피의 중요한 그 고개를 하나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캘리그라피를 하면서 제일 어려운 부분들이 이제 기역 쓰는 거예요. 근데 기역이 재미난 건 뭐냐면, 기역만 쓰면 기역과 비슷한 단어들이 있어요. 자음 중에서. 네, 그런 자음을 한꺼번에 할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이제 하나씩 기역을 쓰기 전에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기역을 쓰는데 붓을 어떻게 잡는다 그랬어요? 평소 습관대로 잡는다 그랬죠. 그래서 습관대로 잡는데 얘가 누른 상태 시작하고 점점 일어나는 거예요. 누른 상태에 일어나서 마지막에 세워가지고 끝을 내는 거예요. 누워서 점점점 가는데 이거를 자세하게 기역 쓰는 걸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따라쓰기 교재에 보게 되면 기역이 이렇게 있어요. 기역. 기역 있죠? 예, 이렇게 있어요. 기역에. 기역에 대한 부분들이 설명을 쫙 있어요. 이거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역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잡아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돌아야 돼요. 이렇게. 여기 기역이 나왔죠. 그죠? 네, 기역이 나왔어요. 요 끝에가 요게, 이거 굉장히 쉬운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예? 쉬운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보시게 되면 여기서부터 요 폭폭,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갈 때까지 점점 얇아져요. 얇아지죠? 여기는 누운 상태가 되는 거예요. 누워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세워갖고 하는 거예요. 여기 부분이, 여기 와서 이게 쫙, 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기역이 여러분이 쓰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보시게 되면 얇게 한번 써볼게요. 이런 선과 이런 선이 만나는 거예요. 이런 선. 이런 선과 이런 선이 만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거 한번 따라 써볼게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게 이렇게. 예? 이거 두꺼워졌는데, 예? 이렇게 간다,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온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와서 힘을 빼서 이렇게. 그래서 기역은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역을 쓸 때 여러분들이 이제 보면 기역이 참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욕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요 지점. 요 지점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요 지점. 그래서 얘가 요 상태 시작을 하죠. 잘 보세요. 요 상태 시작해갖고 쭉 가서 돌려서 세우는 거예요. 돌려서 세워서 내려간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보면 갈무리 이렇게 나왔어요. 갈무리. 갈무리. 갈무리를 한번 써보면 예, 갈, 그죠? 예, 무, 부. 리를 여기서 썼는데 여기서 상관없어요. 빈 곳을 들어가는데 빈 곳을. 근데 교과서에는 이제 여기 썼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쓸게요.
네, 갈무리 이렇게 썼죠. 그죠? 자, 갈무리 썼고, 그 다음에 이제 거위, 이게 거위. 근데 이제 갈무리를 쓸 때, 여기서 보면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갈무리를 갈자, 물자 사이, 무자 사이, 그 다음에 리자는, 요, 리을 여기 확 들어가 버렸어요. 이렇게 들어가 버렸어요. 뭐냐면, 요 글자, 글자 사이는 이제 자간이라 그래요. 자간. 예, 자간. 예, 자간입니다. 예, 자간인데, 이 자간을 이 첫 글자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껴넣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예, 계속 껴야 돼요. 그래서 쫙쫙 껴서 덩어리를 만드는 거예요. 덩어리감. 근데 바로 리자가 위에 올라탔을 때는 어떻게 형태가 되냐. 자, 똑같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갈, 무, 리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내려가도 되고 이렇게 돼도 상관없어요. 아, 이렇게 갈물 이렇게 썼어요. 근데 보시게 되면은 기역을 쓰는데 리을, 미음 다 나오잖아요. 근데 기역을 중점적으로 쓰되 이런 걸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니은에서도 히읗 이렇게 다 나와요. 그러면 그냥 따라 쓰다 보면 히읗까지 가는데 점점점 쉬워지는 거예요. 이 구도가 점점점 쉬워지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면 하나씩 볼게요. 이제 갈자를 한번 보면 갈자. 갈자를 볼 때 여기를 보세요. 모음. 요 모음 보세요. 모음. 갈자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는데 모음은 좀 작죠. 왜냐하면 이 모음은 자음보다 크면 안 돼. 당구장 표시 딱딱하고 모음은 자음 크기를 넘지 않아요. 자음 크기랑, 예, 자음 크기보다 이보다 크지 않다. 예? 같거나 작거나 그래요. 그래서 작은 거 뭐냐면 모음이 커버리면 어떻게 현상이 벌어지냐면 다음 글씨가 오는데 지장이 돼. 지장이 돼가지고 덩어리감이 깨져버려요. 그래서 모음을 작게 하는 거예요. 모든 자음은 모음 크기보다 커야 돼요. 그러니까 모음이 보면 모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딱 이렇게 돼 있죠. 리도 보세요. 리. 전체보다 더 작잖아요. 같거나 작거나, 같거나 작거나 이렇게 모음은 자음의 크기를 넘어서지 않는다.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설명하는 거 뭐냐면 모음 크기를 잘못하게 되면 글씨가 깨진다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 갈, 무, 리 이렇게 됐으면 갈과 무, 무와 리 사이에 여백 없이 촘촘히 팍팍팍 붙어주는 것을 우리는 이제 덩어리감, 이제 자간이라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갈무리를 좀 썼고요. 그 다음 글씨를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제 같이 이제 갈무리를 하면서, 이게 문자, 이게 단어를 쓸 때, 단어 쓰는 어떤 기본적 원리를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는 거예요. 모든 단어들은 여백이 없어야 된다는 거. 에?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위, 고드름, 뭐 구사일생, 방계토항, 궁예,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제 다 쓰다 보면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예, 그래서 고드름, 예, 고드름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고드름. 이제 모음에서 가로형 모음과 세로형 모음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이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고드름. 고 할 때 기역과 가로형 오고 좀 틀려요. 자, 고 할 때 쓰겠습니다. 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 이렇게 나왔어요. 고. 고. 이렇게 나왔죠? 예. 그 다음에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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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요 밑에다 찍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또 배우는데요. 예, 디귿을. 드. 름. 네, 고드름 이렇게 나왔어요. 예, 고드름. 자, 이게 보시게 되면 요걸 한번 볼게요. 요거. 오. 모음에서 오. 오를 요거를 확대 한번 해보자. 확대. 대체 어떻게 썼나. 이거를 똑같은 두께가 아니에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거 아니에요, 이거. 얘가 되자마자 힘을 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확대가 된 거예요, 이렇게. 요거 뭐냐면, 요 안에서도 피랍이 된다는 거예요. 요것이 되자마자, 요 첫 지점에서 되고, 점점점 굵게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점점 더 굵게 넘어가서 마무리가 돼야, 모음 오, 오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음 오 때는 반드시 되자마자 점점, 되자마자 점점, 점점 눌러. 눌러가지고 왔다가 가야 돼. 왔다가 가야 돼. 근데 쫙, 쫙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붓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져야 돼. 방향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져야 된다는 뜻이에요. 요거를 참고적으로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예. 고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는 짧게 갔는데 보통 세로형 모음, 이게 세로형 모음 뭐가 있어요? 고, 교, 고, 구, 규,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귀, 뭐 이런 것들. 이럴 때는 얘가 좀 길어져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고.
길죠? 예, 길죠? 예, 길죠? 예, 길고 펴졌어요. 고. 요거는 가로형 모음 우리가 배운 대로 쓴 거예요. 근데 요거는 세로형 모음 이렇게 쓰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써야 고가 훨씬 예뻐지죠. 그러니까 이 고가 가로형은 얘가 이렇게 와서, 예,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갔죠. 그죠? 근데 얘는 좀 펴졌어요. 예, 이렇게 와서 이렇게 얘가 펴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 각도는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이 각도 이렇게. 각도가 틀리죠. 보시면 이렇게 3분의 1, 요거 4분의 1. 예. 그래서 요건 가로형 기역할 때는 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는데 얘가 3분의 1 정도로 알아. 3분의 1 정도. 그 다음에 세로형은 이렇게 와서 옆으로 쭉 빼서 얘가 4분의 1 정도 알아. 아, 이 뜻이에요. 왜냐하면 세로형은 이렇게 가거든, 이렇게. 또는 밑으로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예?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얘가 들어간 게 아니라 살짝 펴서 가는 게 좋겠다. 그래서 세로형 기역과 가로형 기역을 참고해서 쓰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구. 이것도 이제 그 세로형 모음이죠. 구사일생. 그래서 구. 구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왔죠? 이렇게 와서 이렇게 길게 빼는 거예요. 그리고 왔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뛰어서 구, 구. 이것도 마찬가지죠. 얘가 4분의 1 정도 왔다는 것. 4분의 1 정도 왔다는 것. 예? 이렇게 4분의 1 정도 왔다는 것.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그래서 이 가로형은 이렇게 오는데 얘는 이렇게 왔다는 거예요. 요거는 여기 훨씬 안정적이기 때문에 거예요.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참고하셔야 된다. 참고해서 기억을 쓰셔야 된다. 예. 그 다음에 받침 기역이 있어요. 받침 기역. 받침 기역. 예. 곡, 곡, 곡 한번 써보겠습니다. 받침 기역은 또 어떤가? 네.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서 곡, 곡. 얘는 굉장히 작죠? 모든 글씨는 이렇게 역 사다리꼴이 돼요. 역 사다리꼴. 그러니까 밑에가 크면 절대 안 돼. 모든 받침은 다 작아야 돼요. 그래서 작게 써야 돼요. 작게. 그래서 곡, 곡, 곡. 그래서 요 기역은 두껍게 쓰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작게 써줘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받침.
예, 받침용 기역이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세로형 모음. 요거는 있어요. 아까 쓴 거. 그죠? 예, 갈무리, 뭐, 가을, 겨울도 마찬가지. 예, 제가 겨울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겨울. 겨울. 겨울 이렇게 됐어요. 자, 겨울을 보시게 되면 세로형과 세로 모음, 우잖아요. 그죠? 가로형 모음이죠. 얘가 크기 보세요. 얘는 이 크기, 이 크기. 세로형은 이 크기라고 이렇게. 면적은 비슷해요. 면적은. 그래서 이 이응을 쓰는 자음, 단어는 이게 보시고 얼마큼 넘어가요? 거의 3분의 2가 넘어가 있어요. 반 이상이 넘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 규격이 맞아요. 그래서 꼭 이응을 쓸 때는 이 처음에 있던 그 자음보다는 3분의 2가 넘어가서 써줘야 이 비례가 맞다는 거예요. 비례가. 그래서 이거를 참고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처음부터 다 기억할 수는 없어요. 쓰면서 계속 반복하면서 이게 가져야 되는 것들, 네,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쌍기역, 쌍기역이 또 남았죠. 쌍기역은 또 어떻게 써야 되냐. 쌍기역은 자, 깜짝 할 때 깜짝, 깜, 깜 이렇게 돼 있어요. 얘 기역이 절반에서 시작. 기역이 요 절반에서 다시 시작해갖고 여기는 첫째 기역은 크고 두 번째 기역은 작아야 돼. 크고 작고. 보시게 되면 깜, 깜, 기역 크고 작고, 그죠? 그리고 첫 번째 기역의 허리부터 시작을 해요. 허리부터. 허리 여기. 시작을 여기서부터 하잖아요. 그죠? 예, 요거를 참고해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기역에 대한 부분들이 자꾸 하다 보면 이제 하나는 뭐냐면 기역을 쓰면은 기대 효과가 있어요. 왜냐면 기역과 키역은 같은 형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보면, 예, 자, 세종에다 한번 써볼게요. 세종에다가.
그래서 키역과 기역의 차이를. 자, 키역, 기역, 기역. 기역이 우리 이렇게 썼죠? 이렇게 썼어요, 기역이. 그럼 키역은 여기다 하나만 두면 돼요, 이렇게. 이게 키역이에요, 키역. 키역. 예? 예. 자, 그리고 키역을 제가 단어를 써볼게요. 콜. 네, 콜라 이렇게 써요. 콜라. 콜라. 그러니까 기역에서 짝대기 하나만 보면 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이제 전문용어로 이제 거저 먹었다. 네, 거저 먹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기역만 잘 쓰면 얻어지는 것들이에요. 근데 여기 리을 밑에 콜라에서 리을이 있죠. 리을 한번 써볼게요. 이게 기역에 쓰는 거랑 비슷해죠. 나중에 리을을 자세하게 배우는데 기역을 쓰면서 연관된 것도 있어요. 자, 보세요. 기역이 이렇게 쓰죠? 똑같아요. 이게 기역이 가는 거. 요 모양이 똑같죠? 똑같아. 예? 야, 이거 훌륭하다, 이거. 그러면, 자, 기역, 기역, 리을. 그러면 1타 3피죠? 야, 1타 3피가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지읒도 여기서 나와. 지읒. 자, 보세요. 예, 지읒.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돼 있죠? 얘만 그러면 지읒이야. 지읒이야. 너무나 쉽죠? 근데 얘가 꼬다리만 하나만 뚝 가면 치읒이 돼. 예? 그러면 지읒, 치읒, 키읔, 리을, 기역. 오형제가 한 집에 산다는 거예요. 오형제가. 그러면 내가 기역만 열심히 쫙 하면은 14개 중에서 5개를 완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훌륭하지 않겠어요? 그죠? 예. 이게 왜냐면 글꼴을 만들기 위해서는 단순화, 통일성, 이걸 맞추는 거예요. 단순화와 통일성을 맞춰서 글씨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을, 저 기역을 잘 못 쓰겠어요. 기역만 하나 쓰면 5개는 그냥 거저 번다는 거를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기역 쓰는 거에서 보면 기역을 내가 몇 번 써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제가 이게 몇 번을 써야 되는 얘기를 못해요. 사람마다 틀리니까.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될 때까지. 기역이 나올 때까지 쓰는 거예요. 제일 많이 실수하는 건 뭐냐면 바나나가 나와. 바나나. 기역을 이렇게 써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렇게. 이거 바나나야, 바나나. 또는 자세히 보면 무슨 가지 같은 게 나와, 가지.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이 반이 캘리를 반인지 농수산물 시장에 왔는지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예? 기역을 써야지 바나나, 가지, 오이, 수세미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쓰는 건 이렇게 쓰는 거는 이렇게 잡아서 쓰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그래서 얘가 딱 가서 쭉 가서 와서 이렇게 가야 돼요. 얘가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왜 이렇게 잡았습니까? 예? 이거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이랑 기역 쓰는 걸 했어요. 어떻습니까? 이 기역이 넘어가면 뒤에 회색으로 된 이제 따라쓰기 교재가 있어요. 이걸 가지고 하나씩 쓰는 거예요. 갈무리 쓰고, 예, 갈무리 쓰고, 거의 쓰고, 거의 쓰고, 고사이센 쓰고. 근데 보면, 이 책에 보면, 보세요. 갈무리, 거의, 고드름, 촘촘하게 다 이렇게 돼 있죠? 나중에 문장 연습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이어서 쓸 수 있는 것. 여백 없이 축축축축 쓰는 것. 이게 뭐냐면, 이 안에 문장에서의 덩어리감을 만들기 위해서 이 사전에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쓰면서 이 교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힘이 있어요. 따라 쓰다가 보니까 저절로 되네. 예? 따라 쓰다 보니까 저절로 돼. 그래서 따라 쓰기 교재를 캘리그라피에서 처음으로 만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가요. 바로 옆에 전문가가 있으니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따라쓰기 교재가 전에 있었어요?
없었어요?
예. 제가 따라쓰기 교재는 대한민국 1호야, 1호. 예. 그래서 따라쓰기 교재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한 글자씩 된다는 거예요. 이제 그걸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기역 연습을 잘하면 몇 개 더, 5개를 그냥 거저 없는다는 것 꼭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무엇을 할 것이냐. 다음 시간에 이제 니은을 할게요. 니은. 니은. 니은 하는데, 이제는 니은, 디귿 같이 묶어서 할 거예요. 왜냐하면 니은과 디귿이 또 한 형제예요. 한 형제예요. 그래서 형제끼리 묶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니은과 디귿에 대한 설명을 자세하게 하다 보면, 야, 이제 서서히 이제 청목 캘리그라피를 이제 정복해 가는 겁니다. 예? 정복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배우고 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제 우리가 강사 자격증을 따는 시험이 있어요. 그걸 통해서 이제 강사로 저희가 내보내드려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저랑 함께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유익하셨습니까? 자, 이제 제 다음 니은 수업할 때까지 다시 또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여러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